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이 세상 모든 치킨을 다 먹어보는 그날까지 김시티비의 치믈리에는 계속됩니다. 오늘 치믈리에 치킨은요, 바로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에서 주문한 후라이드 양념 반반입니다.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이 이름부터가 딱 후라이드가 맛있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주문을 한번 해봤고요. 지금 요기요에서 또 슈퍼 레드위크 그래가지고 매주 월요일이면 여기 이천 원 할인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기요 할인 진짜 꼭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긴 또 센스가 굉장한 게 콜라 이게 있잖아요. 이 콜라에 이 얼음컵을 줘요. 얼음컵을. 굉장히 소름 돋았습니다. 이런 센스에. 반반이 만 오천 원이고 후라이드 한 마리는 만 사천 원이에요. 지금 저희가 먹는 평소에 먹는 그런 치킨집이랑은 좀 다르죠. 예. 보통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치킨 한 마리에 만 사천 원이에요. 썬더치킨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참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크리스피해 보이네요. 음. 일단 후라이드 합격입니다. 와, 진짜 맛있네요. 아니, 썬더치킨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예, 썬더치킨도 왜 방송에서 먹은 적 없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일반 후라이드인데 굉장히 바삭바삭 끝이 이렇게 빵가루, 빵가루 이렇게 꽃송이처럼 피어있고 이 피어있는 사이에 이 치킨 하나하나 사이에 매운맛이 가득해요. 약간 매콤한 맛, 어, 핫후라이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다음은 양념. 제가 양념을 또 굉장히 기대했던 이유가 일단 포장지를 푸는데 아, 이 냄새가 딱 진짜 옛날 양념통 딱 그런 냄새인 거예요. 예, 딱 옛날에 그 뭐 페리카나나 이런 데서 전, 전통 양념, 양념 그런 느낌이 나요, 약간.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이기 때문에 확실히 후라이드에 더 애정이 가네요. 근데 이거 전체적으로 느낌이 선, 썬더치킨이랑 너무 비슷해요. 썬더치킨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썬더치킨이라고 한 마리 구천구백 원에 파는 그런 치킨집이 있거든요. 근데 그 치킨집에서 먹는 치킨이랑 맛이 너무 비슷해요. 거기도 양념을 제가 많이 먹어봤는데 썬더치킨 맥주 먹으러 진짜 많이 갔거든요. 치킨이 싸가지고. 근데 거기서 먹는 것들이랑 참 비슷하네요. 바로 후라이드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머스타드 소스 좀 찍어볼게요. 저는 치킨 먹을 때 그 소스를 좀 많이 찍어 먹거든요. 머스타드 찍어서 음. 와, 이 부분 제일 맛있다 진짜. 음. 와, 후라이드 진짜 맛있다. 양념은 또 뻑뻑한 살이 별로 안 두렵습니다. 가슴살 좋아하시는 분들 양념 양념 비주얼입니다. 음. 이 뻑살은 후라이드도 어쩔 수가 없거든요. 아무리 반죽을 맛있게 해도 이게 속살 뻑빵은 어쩔 수 없는데 뻑살은 진짜 양념되어 있는 거 먹으면 먹을만합니다 진짜. 딱 봐도 누가 봐도 뻑살. 음.
아, 조각이 엄청 크네요. 이거는 뭐 벽돌 아이가? 머스타드 콕 찍어서. 와, 이건 진짜 너무 큰데? 고기가? 얼굴 반만 해요. 음, 이거 맛있다. 봐보세요. 아, 뜨거라. 가슴살을 양념에 찍어서. 음. 닭 사이사이에 양념이 잘 돼 있네요. 여기 보면 빨간 색깔 뭐가 보여요. 주황 색깔로. 아까 말씀드렸던 매콤한 게 다 여기 발려있는 양념장들 때문인 것 같아요. 여기 주황 색깔로 되어 있는 양념장들. 그러니까 반반 시키면 혼자 혼다하기 딱 좋겠네요. 음. 후라이드만 시켰으면 확실히 물렸을 것 같아요. 양념이랑 반반 시키길 잘했네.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제가 옛날에 먹은 기억이 있거든요. 옛날에 제가 생일인데 군대 안에 있다고 못 나왔던 적이 있어요. 그때 친한 형들이 생일 축하한다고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에서 이 후라이드 치킨 한 마리랑 뭐 피자랑 이 짜장면이랑 여러 가지 사들고 그때 안에 못 나오고 안에 있을 때 생일 축하한다고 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먹었던 후라이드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기억이 나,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로 그 후라이드 참 잘하는집 보자마자 아, 반반 시켜야겠다 해가지고 바로 시켰습니다. 다음번에는 뭐 굽네 치킨을 먹든 좀 다양한 치킨 먹도록 하겠습니다.
치킨무 진짜 맛있어요. 치킨무. 아실 분들은 아는데 제가 드라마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희 형이 이번에, 이번엔 아니고 저번, 저번부터 넷플릭스 결제해줘가지고 요새 그걸로 드라마 정주행하는데, 와, 얼마 전에 슬기로운 감방생활 다 봤거든요. 와, 너무 재밌던데 진짜로. 슬기로운 감방생활. 뼈를 하나 빼고 하나 더 이렇게 들고 양념 찍어서, 음, 아니 뭐 이거 먹으면 죽는다면서 그랬다는데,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에드모 형님께서 이거, 이거, 이거 다 끝에, 이거 닭날개 끝에 이거 먹으면 죽, 뭐 안 걸린다면서 그러던데. 알겠지? 마지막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죽이네. 음. 아, 맛있다.
아, 얼음 거 센스 지긴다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치믈리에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에서 후라이드 양념 반반 먹어봤습니다. 아, 이것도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준 거예요. 후라이드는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황금 올리브, 뭐 핫후라이드에 못지않게 확실히 이름을 내걸고 가는 것처럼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후라이드는 참 잘합니다. 예. 뭐 친구들이랑 같이 맥주 한잔 할 때 후라이드 치킨 먹고 싶으면 후참잘 시키는 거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양념 맛있는 집 너무 많기 때문에 양념은 솔직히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후라이드는 잘하는지 맞습니다. 예, 인정합니다. 아, 오늘 치믈리에는 정말 대만족. 뭐 치킨이랑 면이랑 같이 이렇게 먹거나 뭐 다 같은 음식 이렇게 같이 조합해서 먹으면 좋은데 약간 저만의 방송 스타일 치믈리에를 약간 벗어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치킨에 대한 맛을 평가해야 되는데 거기 옆에 뭐 면을 같이 먹는다거나 이러면 뭔가 제가 생각하는 이런 치믈리에를 하는 의도가 많이 빗나간다 생각해서 뭐랑 같이 먹겠다 이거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 주에도 더 맛있는 치킨으로 치믈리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여덟 시 사십오 분 김시티비를 찾아와서 저희 방송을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알람 설정하시고 매주 토요일 여덟 시 사십오 분 제 알림 받아보셔서 최초 공개 올리면 댓글로 막 소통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주 토요일 여덟 시 사십오 분 찾아와서 저랑 같이 댓글로 소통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